자, 우리 한번 오늘 말씀 듣기 전에 한번 구호 크게 외치고 말씀 들어볼까요? 자, 어떻게 했죠? 우리 지난주에 목사님이 정확하게 알려줬죠?
우리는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우리는 자, 자 해봅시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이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좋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배울 텐데, 아까도 우리 정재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지만 구월달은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겁니다. 오늘 제목 한번 크게 읽어주실래요? 시작! 죄인을 부르시는 예수님. 네, 죄인을 부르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이 이제 휴가를 잘 팔월에 갔다 왔는데 어, 또 한번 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자, 어, 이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날 건데 어, 목사님은 가고 싶은 데가 있어. 어딘지 알아요? 여러분 혹시 가고 싶은 데 있어요? 네.
아니요. 인도 워터파크요. 인도, 인도,
워터파크, 또 미국 가고 싶대요. 또 인도, 싱가포르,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스페인, 어 좋습니다.
이스라엘, 인도, 싱가포르, 스페인, 아마존,
네? 아마존강, 와 대단하네요.
천국,
자, 목사님 천국 가, 천국 가시고 싶으세요? 네, 뭐 가시고 싶겠죠. 그런데 조금 더 <laughs> 지내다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하늘이는. 자, 목사님이 가고 싶은 데는 바로 이곳입니다.
아니야,
아, 아 아니에요. 어딘 줄 알아요?
미국,
로키, 캐나다 로키 산맥이에요. 캐나다에. 네, 로키 산맥이고, 목사님이 캐나다를 너무 좋아하는데 캐나다 서부 쪽에 있는 로키 산맥. 그리고 더 좋아하는 장소가 있어. 자, 더 좋아하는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여기
천국 같아요. 자, 여기 어디예요? 나가라고? 나가라고요? <laughs> 네, 얼추 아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네, 나이아가라 폭포예요.
캐나다 미국 사이
어, 맞아요. 저기가 이제 여기서 보는 저쪽 물이 떨어지는 쪽은 미국으로 알고 있고, 이렇게 보이는 이 장면은 캐나다에서가 더 예쁘게 잘 보인다고 하고 있죠. 목사님 가봤게요? 안 가봤게요?
못 가봤어요.
안 가봤다고 생각하는데 목사님은 저 장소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다 세지는 못했는데 최소 열 번은 가봤어요.
네.
네, 한 번 캐나다 여행을 가서도 저기서 한 세 번, 네 번 있다가 오고 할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물이 떨어지는데, 물이 떨어지는데 물이 이렇게 막 올라와서 진짜 닿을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네, 닿았어요. <laughs> 닿고, 자, 이제 여행을 떠날 거예요. 떠나는데, 보세요. 이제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우리 준비물이 있어요. 짐을 챙겨야 돼. 그냥 가면 안 되잖아. 그쵸? 자, 성경. <laughs> 자, 네네. 자, 성경을 가장 먼저 챙길 거예요, 여러분. 야, 대단하네요. 일 부 때도 성경 나왔는데, 여러분 참, 어, 무섭네요. <laughs> 자, 성경을 우선 제일 먼저 챙겼고, 자, 그 다음에 뭘 챙겨야 돼요? 옷, 옷을 챙겨야 돼요. 옷이 없으면 안 되죠. 그죠? 자, 어, 그죠? 팬티도 챙겨야 돼. 자, 게임, 어? 어묵을 챙긴대요. 야, 이분들, 네. 네, 진정하세요. 자, 이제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미 말씀으로 아주 충만하네요. 네, 어묵도 있대요. 어묵도. 자, 아니에요. 그런 거 우선 안 챙길 거예요. 자, 자, 다시 넘어가서 그 다음에 뭘 챙긴 거냐면 이제 씻을 거 맞아요. 그죠? 치카치카 씻을 거 챙기고, 자, 그 다음 또 뭐 챙길까요? 자, 모자도 챙길 거예요. 모자, 더운 모자. 네. 아, 난 절 챙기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혹시 약이 필요한 친구가 있을 수 있으니까 비상으로 약도 챙겨요. 또 바로 딱 뭘 챙겨야 돼요? 선글라스도 챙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게임 나왔는데 어, 목사님도 여행 갈 때 이제 아, 아이패드 같은 걸 종종 챙겨가요. 심심하거나 방에 있을 때 어, 이제 좀 어, 영화도 보고 그러느라고, 네, 여러분 굉장히 오늘 흥분했네요. 그런데 이 마지막 걸 챙겨야 돼요. 이거, 이것도 꼭 챙겨야 되는데 이 마지막 걸 챙기면 그래도 앞서 못 챙긴 거를 가서 살 수 있어요. 바로 돈이에요. <laughs> 돈이, 돈을 필요하죠. 그쵸? 돈도 필요하고 미국에 가면 미국 달러로 바꾸고, 저 좀 얘기할게요. 캐나다로 가면 캐나다 달러로도 바꿀 수 있어요. 자, 어느 정도 자, 짐이 다 챙겨진 것 같아요. 이제 공항으로 갔어. 그리고 이제 비행기를 타야 돼. 자, 그런데 못 간대. 아, 어, 못 간대. 아, 못 가, 못 가. 왜 못 가요? 여러분, 진짜로 캐나다에 가려면 꼭 필요한 게 있어. 꼭 필요해, 정말. 뭐예요? 여권, 영어로? 아, 좋습니다. <laughs> Passport. 네, 좋습니다. 여권이 있어야 되고, 또 비행기를 타려면 또 뭐가 있어야 되냐? 티켓도 있어야 되죠. 맞아요. 아, 신용카드. <laughs> 네, 네. 오늘 너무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어, 정말 꼭 필요한 거 있었죠. 여권. 자, 만약에 또 이야기를 바꿔서 우리가 영화관을 가고 싶어. 너무 재밌는 애니메이션이 있어. 그래서 영화관 가야지 하고 집에서 팝콘을 엄마 튀겨주세요 해서 팝콘을 준비했어. 그래서 그냥 가서 저 팝콘 가져왔어요. 영화관 갈래요? 라고 하면 영화관에서 보내, 들여보내줘요?
아니요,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티켓이 있어요. 맞아요. 자, 여러분, 어, 꼭 필요한 것이 있었어. 그치? 자, 만약에 우리가 바다로 수영을 하러 가. 근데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또 있을 것 같아요. 오리발 좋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 안전하게? 맞아요. 아까 뭐 라이프 뭐 일 부 때는 라이프 멋있게 이렇게 막 얘기하는데 목사님은 그런 거 몰라요. 구명조끼 알아요. <laughs> 네, 구명조끼. 정말로 우리 안전에 뭐예요? 꼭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필요에 대해서, 꼭 필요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들어와서 지금 죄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분이 있대요. 혹시 누굴까요? 오늘 말씀을 한번 우리 찾아볼까요? 자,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한번 찾아봅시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이거 갖고 우리 한번 이제 읽어봅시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이다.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자, 이 말씀 누구의 말씀이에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어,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필요 없지만 병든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해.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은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로 아파하는 사람, 죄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을 부르러 왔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 자, 예수님께서 우리 아까 찬양할 때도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찬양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고 오천 명도 먹이시고 병든 사람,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신 이유가 중요해. 왜 이렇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을까? 예수님이 어, 나 좀 능력도 있고 나 좀 자랑도 하고 싶어. 그러니까 너네들 이것 좀 봐.
아니요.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런 기적들을 행하셨을까? 예전에 목사님 말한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네.
하나님이 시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키셨기 때문에. 네, 좋은 대답이었지만 아니에요. <laughs> 자,
하나님의 자녀를 많이 높이기 위해서, 많이 섬기기.
많이 섬기기 위해서. 네, 좋은 대답이었지만 답은 아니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자들을 만들었는데 멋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보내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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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멋대로. 네, 얼추 그 큰 틀 안에서는 정말 맞는 대답, 윤희도 대답을 잘했어요. 자, 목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자랑하려고 내 능력이 이 정도야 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요. 예수님이 여러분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죄와 죽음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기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을 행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느 날 길을 가고 계셨어요. 길을 가고 계시는데 누구를 만났어요? 누굴까요?
베드로.
베드로 아니죠. 물이 없네요. 자, 어, 누구를 만났냐면 바로 레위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어? 여러분, 오늘 공까지인데 여러분 말씀 잘 들어야 돼요. 레위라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만났어요. 그런데 이 레위의 직업이 뭘까요? 레위의 직업.
레위기.
레위. <laughs> 아, 좋았어요. 어, 젤리를 꼭 주고 싶네요. <laughs> 레위의 직업이 뭘까요, 윤재야? 어? 의사! 아, 아쉽네요. 틀렸습니다. 보면은 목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자, 그림을 보면 뭔가 이렇게 앉아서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쓰겠죠? 뭘 관리하냐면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세금 알아요, 여러분?
네.
네, 돈을 네, 세금 같은 것을 관리해서 사람들한테 돈을 걷는 역할이야. 쉽게 얘기하면 사람들에게 돈을 걷는 역할인데 사람들이 이 세리, 세리를 싫어했을까요? 좋아했을까요?
좋아했어요.
좋아했을까요?
네.
왜 싫어했을까?
돈 뺏어가서.
돈 가져가서. 그런데 어, 일부에서는 어떤 친구가 딱 대답을 했어요. 여기 돈을 막 이렇게 뭐 삥땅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 돈을 투명하게 관리하지 않고 불법으로 관리해서 이 당시에 사람들이 이 세리를 너무 싫어했대. 그래서 어떤 말까지 있었냐면 세리와는 잘 이야기 어울리지도 말고 세리의 가족과는 결혼도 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다고 해요. 자, 다른 사람들이 다 미워하고 싫어해. 그런 세리한테 지금 누가 찾아가셨어요?
네, 예수님께서 이 세리인 레위에게 다가가셔서 말을 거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요? 자, 따라해 볼래요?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께서 이 레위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말은 그냥 단순히 어, 나 따라와, 그냥 따라와, 이게 아니라 레위야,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고 나와 함께 생활하자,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 레위, 어, 우리가 아까 레위기 했는데 조금 생소한, 그러니까 잘 듣지 못한 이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레위는 우리가 성경의 다른 곳에서 찾아보면 여러분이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의 이름이에요. 누굴까요?
아,
오, 맞아요. 바로 마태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 바로 마태예요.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레위를 부르시고 이제 어떻게 하셨냐면 식사를 하셨어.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레위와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 누구와 식사하셨냐면 죄인들과 식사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예수님이 계시고 레위, 세리, 사람들이 싫어해. 죄인들, 사람들이 싫어해, 좋아해? 여러분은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어, 좋아요? 자, 싫어해요. 그런데 같이 식사를 하는 모습이 어, 너무 부럽다. 그치? 어, <laughs> 부러워요. 예수님과 식사하는 게 부럽죠. 근데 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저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예수님이 저 세리와 죄인들과 어떻게 식사를 같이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 바리새인이라는 사람이 슬금슬금 와서, 아니 저게 뭐야? 어째서 예수님이 이 사람들과 식사하는 거야? 함께 왜 밥을 먹는 거야? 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했어. 자, 그런데 성경의 다른 어, 영어로 번역된 성경을 보니까 이런 심한 표현까지 있어. 어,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떻게 이 쓰레기 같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야? 어, 그런 너무 강하고 센 단어가 있어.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사람과 식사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함께하는 거야? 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안 좋아하고 정말 그렇게 쓰레기같이 여길 정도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낮은 그 사람들. 여러분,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셨을까요? 왜일까요?
예수님의
사장님 뭐라고요? 죄를 없애기 위해서. 잘 대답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말씀 처음에 꼭 필요한 거 얘기했잖아요. 죄인들과 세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자, 어, 오늘 빨간색 한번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자, 벌써요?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할 거예요. 그죠? 일 분도 안 된 것 같아요. 고맙네요. <laughs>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누구 때문에 오셨나요? 바로 죄인들 때문에 오셨어요. 우리가 보기에, 그리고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쓰레기 같아. 그리고 같이 하고 싶지 않아. 싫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낮아지시고 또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나요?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셨나요? 어? 대답이 없네? 아니요. <laughs> 여러분에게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찾아오시고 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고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그 예수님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이 찬양을 함께 부를 건데요. 어, 이 찬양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 때마다 또 부를 거예요. 그래서 어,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배워보면서 한번 찬양해 봅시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신. 다시 한번 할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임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입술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면 좋겠어요. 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내가 하나님 자녀 된 거에 감사하고 또 그것을 찬양하는 귀한 어린이가 되도록, 우리 허니비 친구가 되도록 어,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하는 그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 낮아지시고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낮은 자들과 천한 자들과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구월 첫 주 마가복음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낮아지시고 낮아지셔서 죄로 인하여 죽게 된, 그리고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위해 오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허니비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